예, 오늘은 이재명 도지사가 사 일 밝힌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이재명 도지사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하나는 악의적인 가짜뉴스, 케이비에스 사장은 공개 사과하고 책임지십시오 라는 제목의 글과, 또 다른 하나는 사건 조작 직권남용 경찰, 검찰에 고발키로 라는 내용입니다. 아, 이재명 지사가 경찰을 검찰에 고발하겠다고 하는 내용은 오마이뉴스가 기사를 썼습니다. 오마이뉴스 최경준 기자가 쓴 기사인데요. 그 내용을 잠깐 보면, 아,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른바 친형 강제 입원 사건을 수사한 경찰과 지휘라인을 고발인 유착, 수사기밀 유출, 참고인 진술 강요, 영장 신청 허위 작성 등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겠다고 사 일 밝혔다. 이 지사는 이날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대다수 경찰관은 경무 속에서도 나라에 충성하고 국민에 봉사하고 있는데 이 사건 수사 경찰과 지휘 라인은 권한을 남용하고 정치 편향적 사건 조작으로 촛불정부 경찰의 명예와 권위를 훼손하고 있다 라면서 이같이 밝혔다. 앞서 경, 경기 성남 분당경찰서는 지난 일 일 이재명 지사의 친형 이재선 어, 작고 어, 강제 입원 혐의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 기소 의견이란 재판에 넘겨 사법적 판단을 구하는 일이다. 경찰은 지난 이천십이 년 성남시장 재임 중이던 이 지사가 친형을 정신질환자로 몰기 위해 시장의 권한을 무리하게 사용했다고 본 것이다. 아, 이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기사 내용은 아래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아, 이재명 도지사가 케이비에스에 반발하는 그 내용은 아, 지난 일 일 경찰이 이 지사에 대한 송치 내용을 보도하면서 가짜뉴스를 보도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케이비에스는 이 보도를 하면서 성남시가 대면 진단 절차 없이 형님을 강제 입원시켰다라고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아, 이재명 지사 측은 폭력적 조울증 환자인 형님에 대해 예, 법에 따른 절차를 진행하다 성남서, 성남보건소죠. 성남보건소가 대면 진단을 거부해서 중단했고, 이후 아, 그 형님은 형수와 조카가 정신병원에 입원시켰다고 아, 그동안 꾸준히 밝혔습니다.
아, 실제로 그 정신병 증상으로 그 어머니를 막 그 뭐, 뭐, 이렇게 뭐 아주 그냥 입에 담기 험한 말로, 어, 그렇게 하고 뭐 세간을 다 때려부시고 뭐 집을 불사지른다고 했던 때는 아, 이천십이 년의 일이고, 형수와 그 딸이 형을 갖다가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일은 아, 이천십사 년에 벌어진 일입니다. 아, 그런데도 이제 케이비에스는, 어, 경찰이 검찰에 기소 의견을 낸 것을 보도하면서, 어, 정신병원 입원 전에 대면 진단을 안 했기 때문이다 라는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건 뭐 명백한 오보인 것이죠. 왜 그러냐면, 에, 뉴스만 보게 되면 그 형님을 강제로 입원시킨 거는, 어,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성, 그 입원시켰는데 그 중간 절차인 대면 진단 절차가 빠졌기 때문에, 에, 그것이 뭐 직권남용이다 뭐 이런 식의 지금, 어, 뉴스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과 다른 분명한 가짜 뉴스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 지사 측은, 음, 이렇게 썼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조포 연루설 조작 방송은 민영방송이라 그런다지만 공영방송이 가짜 뉴스를 만드는 건 상상할 수 없다. 박근혜 이명박 정부 때도 케이비에스는 불공정 편향 보도가 문제가 되었을 뿐 이런 고의적이고 명백한 가짜 뉴스는 만들지 않았다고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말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 때 불륜설 당사자인 그 김부선의 인터뷰를 내보낸 게 목적이 있는 것 같다고, 어, 밝혔습니다. 선거일 이틀 전에 근거 없는 일방적 주장을 대대적으로 보도한 건 조작 보도의 일정한 목적이 있는 거로 보인다. 내막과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겠지만 명백한 가짜뉴스에 대해 케이비에스 사장은 공개 사과하고 상응하는 책임을 지라, 지라라고, 어, 썼습니다. 어, 케이비에스가 지난 그 지방선거 때, 어, 공지영, 그 다음에 김부선, 어, 이런 사람들하고 이제 그, 뭐 저는 연합을 해서, 연합을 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아, 이들과 연합을 해서 이재명 도지사 후보를 공격했던 그런 징후에 대해서는, 아, 지난 구월 십일일 날 이프레스가 기사를 썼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어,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김부선 인터뷰, 공지영 뉴스 내용을 미리 알고 이재명 후보 공격에 활용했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이 기사도 아래 링크를 해놓겠습니다. 이 내용은 뭐 그때도 제가 방송을 한번 했는데요.
어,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육 일삼 지방선거 직전인 유월 십, 유월 십일 불륜설의 당사자인 김부선 씨를 인, 어, 인터뷰하는 건 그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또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는 또 뭐 전국적으로, 어, 그 시청률도 높고, 높고 하는 그런, 어, 공영방송의 메인 뉴스 시간인데, 그 시간대에, 어, 그 김부선의 그 인터뷰를, 어, 몇 분 동안 장장 그 직접 본인이 나서가지고, 어, 인터뷰하게 해주는 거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재명 후보를 완전히 그냥 벼랑으로 몰아, 몰아버리기 위한 그 방송 편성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를 전후해서 그 인터뷰에서 어떤 내용을 그 내보낼지에 대해서 백만 가까운 팔로워를 둔 공지영 씨는 그 내용을 그 사전에 알아듣고 사전에 알고 그것을 뭐 중계하듯이, 에, 그녀의 그 에스엔에스에, 에, 계속 써놨는데, 그 리트윗이 뭐 수천 회에 이를 정도로 이건 뭐 그 당시 아주 큰 파장, 파장을, 아, 불러일으켰던, 어, 일입니다. 그 선거일 바로 한, 한 삼 일 전에 말이죠. 그러니까 이재명 도지사로서는 이건 뭐 헤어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엄청난 공격을 해댄 겁니다. 아, 그땐 더군다나 뭐 그 공지영 씨가 이재명 지사를 뭐 그냥 엄청나게 공격하던 것은 뭐, 뭐 너무나 그 명확, 명확했기 때문에, 예, 거기다가 그 김부선의 그 케이비에스 인터뷰까지 더해가지고 그 트위터라든지 그 온라인상을 이재명 도지사가 완전히, 완전히 그 불륜설의 당사자인 것처럼 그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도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제 케이비에스 인터뷰와 관련해서 최근에 얼마 전에 그 공개된 공지영과 김부선의 전화통화 녹음 파일 내용을 이렇게 좀 더해가지고 보면 이들 관계에 좀 더 몇 가지 그 좀 특이한 상황, 상황을 아, 좀 이렇게 볼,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공지영과 김부선의 통화의 목적은 이들이, 아, 김부선이 티비 인터뷰에서 무슨 말을 할지를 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뭐 여배우의 뭐 인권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김부선의 딸에 대해서도 얘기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예, 마지막으로 그 신체 특징, 결정적인 신체 특징에 대해서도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라고 그 공지영이 코치를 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그 전화 인터뷰는 케이비에스 인터뷰가 유월 십일일 날 나갔는데 유월 십일일 날 나가기 한 열흘 전에 한 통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들은 이미 그 지방선거가 이제 막 그때 유월, 오월 삼십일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날이었는데, 그 유월 일일이니까 그 다음날이죠. 그 다음날이니까 이미 그 전에부터 그 김부선이가 케이비에스 인터뷰에 나가서 무슨 말을 할지 이미 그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유월 십일이면 지방선거일, 본선거일 이, 삼 일 전에 아주 뭐 게-, 결정적으로 이때는 뭐 진짜 어느 후보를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러한 시, 그 시간대에 김부선의 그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한 예, 불륜설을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에서 뉴스로 내보낸다, 내, 내보내기로 이미 그 이야기가 됐기 때문에 이들은 사, 사전에 아, 이런 협의를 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뭐 아주 무서운, 에, 공작이 펼쳐졌다는 얘기입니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와 그 공지영, 김부선 이렇게 서로 연합해서 말이죠. 이 사실이라면 아 이거는 아주 매우 심각한 그 어떻게 보면 공영방송이면 국가, 국가기관 아닙니까? 케이비에스면 국가기관인데 국가기관이 예, 더불어민주당 경기도지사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홉 시 뉴스까지 활용했다고 하는 것은 아, 이것은 매우 심각한 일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그 이천십팔 년 시월 삼일 날 밤에 공지영과 김부선이 그 티비 인터뷰에 나와서 무슨 말을 할지 이렇게 통화했던 내용의 그 녹음 파일이 공개가 되었는데, 예, 공지영 씨가 녹음한 이 파일을 그 몇 사람이 나눠 가졌다고 했죠. 몇 사람이 나눠 가졌다고 했는데 그 중에 기자가 두 명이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기자가 두 명. 그런데 기자가 두 명이라고 하면 그 기자는 그 중에 한 명은 제가 생각할 때는 혹시 케이비에스의 그 담당 기자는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케이비에스 인터뷰는 유월 십일일 날 그 본방송에 나갔어야 되니까 그 전에 기자라면 그 관련 자료를 그 인터뷰에서 어떤 내용을 해야 되는지 또 그 인터뷰할 내용은 정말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사실관계는 어떠한지 충분한 그 자료를 검토를 했어야 돼, 검토를 했어야 합니다. 기자로서는 당연히 그렇죠. 증거도 없는 상태에서 아무런 증거도 없는 상태에서 뭐 어떤 그 공직선거에 나간 그, 그 천삼백만 에, 그 도민이 그 있는 제일 큰 지방자치단체의 장을 한 번에 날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에, 사안에 대해서 어느 한 일방의 그 일방적인 그 주장을 인터뷰로 내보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건 뭐 기자, 저 같은 조그만 이런 인터넷 언론사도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쓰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특히 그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정도 되면 여러모로 그 크로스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게 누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주장을 한다 해서 그것을 내보낼 수는 없습니다. 뭔가 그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았으면 그런 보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현재까지 나, 나타난 그 결정적인 증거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공개된 전화통화 녹음 파일뿐입니다. 전화통화 녹음 파일이죠. 그러면서 그때 공지영 씨가 아, 뭐 이건 뭐 증거가 대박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 반색을 했던 그 이야기인 거죠. 그 이야기를 적어도 케이비에스 기사, 기자는 입수를 해서 그런 내용을 확인했고, 아, 그걸 통해 가지고 아, 이건 어느 정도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그것을, 아, 김부선의 인터뷰를 내보낸 것으로 저는 볼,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 물론 이제 그 전화통화에서 말했던 김부선이가 그 주장을 했던 그 남자 성기에 난 커다란 검은 점은 없다는 것으로, 병원 진단 결과 없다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아, 김부선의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고, 또 그 다음에 거기에 맞장구 쳐서 그 거짓말에 그 맞장구를 쳐서 공지영이 대박이라고 말을 했던 것도 그것도 잘못된 에, 환상이었던 거죠. 그거는 대박이 아닙니다. 그건 거짓말을, 거짓말을 한 것을 대박이라고 얘기했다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이제 그 김부선이가 말한 점, 또 그 다음에 공지영이가 대박이라고 말했던 에, 그런 대화 내용을 케이비에스 담당 기자가 에, 그것을 뭐 결정적인 증거라고 입수를 해서 에, 그것이 이제 아, 이것이 불륜설의 핵심적인 증거다 이렇게 확신을 해가지고 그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 김부선 인터뷰를 내보냈다면 그건 아마 씻을 수 없는 오보를 케이비에스가 한 셈이 된 겁니다. 거짓말을 가지고 그런 터무니없는 인터뷰를 진행한 게 됩니다. 예, 만약에 그런, 그런 식으로 그 케이비에스가 공지영, 김부선, 그 다음에 또 바른미래당 이렇게 들과 이제 어떻게 보면 연합을 해서 더불어민주당 경기도지사 후보인 이재명 도지사를 낙선시키기 위해 가지고 그런 뭐 선거 직전에 그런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인터뷰를, 김부선의 인터뷰를 내보냈다면 그거는 어떻게 보면 케이비에스의 문을 닫아야 될 정도로 큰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거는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것은 아주 완전히 그냥 뭐 쓰레기 방송이 되는 겁니다. 가짜 방송을, 가짜 뉴스를 내보내는 것뿐이 아니라 예, 그런 방송은 존재해야만 안 됩니다. 그건 큰 일을 낼 예, 그런 기관이 되는 겁니다. 케이비에스가 그렇게 가짜 방송을 내보내고 그렇게 엉뚱한 이야기로 특정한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막 그 공작을 펼쳤다면 그게 케이비에스는 국가기관인데 그럼 국정원을 통해서 그렇게 선거 공작을 펼쳤던 내용하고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결국은 똑같은 내용입니다. 오히려 보면 더 악랄합니다.
그 케이비에스가 선거 공작을 펼쳤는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진상규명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 이프레스는 그때 그 구월 십일일 날 기사를 쓰면서 케이비에스 그 아홉 시 뉴스 측에다가 그 공개 질의를 넣습니다. 어떻게 그 케이비에스 뉴스가 나가기도 전에 예, 공지영 작가면 개인이지, 개인이지 않습니까? 개인, 개인에게 그 공영방송의 뉴스가 어, 어떤 내용으로 나가, 나갈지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고, 그렇게 공지영 씨가 또 그걸 또 받아가지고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그냥 그 중계하듯이 퍼뜨릴 수가 있었는지, 아, 그것이 가능하다면 어떻게 가능한 건지, 예, 답변을 달라고 이메일로 질문을 넣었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게 과연 그 방송을 하는 그 윤리에 맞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답변을 하라고, 어, 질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어, 지금 이때까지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어, 진실은 시간이 지나면 차츰차츰 드러날 것입니다. 어, 이재명 도지사도 얘기했다시피 그 선거 공작을 펼쳤다면 반드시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는데, 당장, 어, 경, 경찰이 기소 의견을 내, 낸 것에 대해서, 어, 무슨 어떤 의도였는지 명백하게 이렇게 오보를 낸 것에 대해서 케이비에스 측은, 아, 이재명 도지사에게 예, 즉시 사과를 하는 게, 예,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오늘 방송을 하였습니다. 예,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